반갑시다. 잘해봅시다. 열분들. 진짜 말투인데? 저거는 찐 말투인데? 기분 좋으신가 봐요. 잘해봐요.
아모리님 1000개 선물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모리니 감사합니다. 그라입시다. <laughs> 왠지 고인물은 아닌데? 전적 왜 이렇게 좋죠? 125승 87패. 저는 말투 보고 한 2만 전 한 줄 알았네. 오늘 뭐 무슨 일 있으셨습니까? 어연일, 기억이 안 난다. 사투리 안 써가지고 기억이 안 난다 이제. 언일이고 아닌데? 아들내미 100일 휴가, 아들내미 100일 휴가 나와서 아들놈 같이 스타 한 판 하자니 고전 게임 안 한다네 얘. <laughs> 20대 초한테는 이제 전통 민속놀이 우리나라 사람이 지켜야 하는데 젊은 아들이 없심다. 스타에.
자, 반응속도 7 말 안 해도 알아서 sunken. 느리신데? 7 zealot 가는데 얘. 아, 나 반응속도 보려고 했는데, 예, 아, 뒤늦게 간다고 하니까 뒤늦게 지으셨네. 근데 뭐 one 컬러는 뭐 죽진 않아요. 세시행님 또 reaver 좋은 거는 알아갖고 또, 어? Reaver 좋은 거 알아갖고 또 바로 reaver 가시네, 얘. 1, 2, 3 나누고. 제가 그러면 조금 빠르게, 제가 빠르게 휘돌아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오버 드릴까, 예. 바쁘십니까? 오버 필요 없습니까? 말씀이 없으시네, 예. 갑니다이. Overlord 셀프로 가리시고 double lair drop 준비하시고. 근데 역시 감은 있어요. 머릿속에. 아, 이 build double lair build 최신 트렌드. 이게 또 drop이 physical이 안 되면은 하기 힘들거든요. 바로 double lair build 써버리시네.
네, 갑니다. 아재 살리한다. 아재, 우리 아재, 우리 아재, 우리 아재 드론. 아유, 잘 비비네 얘. 죽이네 얘 드론. 얘 좀 째볼까? 한시 로보 저거를 깨보면은 우리 팀이 편하겠지? 아, 유튜브 또 끊긴다고요 지금? 유튜브 또 끊겨? 혹시 끊기시는 분들은 제접 한번 제접하시면은 좀 괜찮아질 거예요. 어? 아, 아까 끊겼어요. 아, 지금 아니야? 아, 이건데. 아니, 우리 아재 아프면 아프다 말을 해야 되는데, 예, 뭐 가만히 있어. 헬도 안 해치고. 우리 아재.
사나오 따고. 오케이. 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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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요. 오늘도 짜요, 짜요. 짜요, 짜요. 이 다음 판부터죠. 오, 살렸다. 그래도. 힘이 힘들면 힘들다 해 외치소. 이사 왔네? <laughs> 아니 자기 죽는 줄 알고 이사 왔었네? 스타 인상 나랑 비슷한 분이네. 스타 인생이 들어있다. 뚝배기 깹니까? 하나는 여기 안에다 하고 하나는 여기 7시에다가. 리버 쳐직이네. 아니 그거 뭐였더라? 쳐직이네였나? 뭐였더라? 준하형 뭐였더라? 직이네. 아무튼 꼬소하이. 그래 꼬소하이. 나도 무야 되는데. 꼬소하이. 셋이형 한시 갈까? 넥서스 꼬소하이. 맛있게 보이는데. 두 부대 준비됐습니다. 갈까요? 한시로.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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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맛없네. 뭐 아무것도 없네. 바로 11시. 아, 없어. 혼자 갈게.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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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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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말 다 직있네. 내가 직있네. 이탈 직있네. 힘들다 하소 빨리. 이거 왜 안 가진 거야 얘들은. 해! 해를 듣다니. 아이고, 해를 듣다니. 구국종 모드 갈까요? 가자. 구국종 모드. 형, 숨 쉬어. 정신 차려. 산소호흡기 지금 다 알고 있어요. 산소호흡기 곧 완성돼. 근데 채팅이 빠른데? 채팅 잘 치시네. 빠른데. 산소호흡기. 산소호흡기에 달았습니다. 아, 마일 이제 있겠지? 개발돼 있겠지? 개발돼 있겠죠? 살짝 밑으로. 오, 네 마리나. <laughs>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이런 거 좋아. 아이 좋아. 이렇게 해야 이 꼬소하이, 꼬소하이, 꼬소하이 식이네, 쳐직이네. 네. 이래야 좀 먹을 맛이 있지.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형님 여기 드론 아직도 있네. 있네. 다섯시죠? 아, 홍보! 아! 예. 괜찮아. 그냥 좋은 사람으로 기억했으면 됐어. 부신 귓말 보낼 수 있을까? 버터, 플랑스, 버터풀, 안스.